안녕하세요, 곽홍원 프로입니다. 예쁜 피니쉬를 만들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자, 제가 얘기하는 건 저의 회원님께서 예전에 진짜 옛날에 다른 코치님께서 배웠는데 약간 하소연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서 제가 한번 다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일단은 그분 케이스는 스윙을 정말 예쁘게 하고 싶은 분이세요. 그러니까 스윙을 하면 항상 우리가 피니쉬를 딱 예쁘게 잡아야 되는데 항상 앞으로 쏟아지시고, 그리고 피니쉬를 하게 되면 뭔가 이 상체가 앞으로 이렇게 숙여지고 머리가 막 앞으로 튀어나가서 하나도 안 예쁘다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예전에 그 레슨 받았던 그 다른 코치님께서는 그분 뒤로 가서 어깨를 잡고 무릎으로 이렇게 막 늘렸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막 허리도 엄청 아프고 분명히 자기가 앞으로 쏟아지니까 머리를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그런 어떤 방식이라기보다는 약간 운동부 감독님처럼 되게 스파르타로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만들어줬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듣고 아, 그런 방식도 있을 수 있다. 잘 이해가 안 되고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으면 몸으로 만드는 게 좀 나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자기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그럼 제가 한번 봐볼게요 라고 해서 결과적으로 그분께 약간 하체 패턴을 조금 더 약간 밀어주고, 제가 좋아하는 거 밀어주고 돌려주고 일어나주고 했을 때 상체가 살짝 지금처럼 신전되는 느낌을 말씀드리고 결과적으로 약간 배치기를 하셔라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게 싹 좋아지고 되게 만족하셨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알려드릴 건 뭐 그분이 잘못했다라기보다는 사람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가 있는데, 결과적으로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앞으로 이렇게 쏟아지는 사람들, 그리고 피니쉬를 했을 때 앞으로 이렇게 중심을 잃는 사람들의 특징들은 너무 돌기만 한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제가 한번 시범을 좀 보여드리면 설명을 드릴 건데, 우리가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쏟아지는 사람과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되는 사람들, 이렇게 상체가 앞으로 기울어지는 사람들은 꼭 스윙을 하면서 이 옆구리가 찌그러지는 걸 먼저 느껴주시고 회전을 해주시면 다 해결되실 거예요. 자, 옆에서 봤을 때 백스윙 잘 올라갔으면 옆구리가 먼저 찌그러지고 약간 찌그러진다는 느낌으로 찌그러뜨리고 돌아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상체가 약간 신전된다는 느낌 들 거고, 지금 제 발에 보면 왼쪽 뒤꿈치에 체중이 꽉 들어갈 거예요. 여기에 체중이 안 들어가 있으면 앞으로 쏟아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피니쉬에서 밸런스가 안 맞고 앞으로 쏟아지고 머리에 막 튀어나가시는 분들은 꼭 이 옆구리를 신경 써 주시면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. 예쁜 피니쉬를 만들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일단은 뱃살이 좀 없어야 되는 건데 <laughs> 일단은 몸이 좀 예쁘긴 해야 돼요. 팩트로 얘기하면.
자, 그래서 예쁜 피니쉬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준비물이 두 가지예요. 첫 번째는 일단 양쪽 팔은 항상 얘기하지만 내 몸이랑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 굳이 따로 움직이지 않아요. 대신 약간의 양쪽 팔이 모아지는 느낌만 좀 챙겨주세요. 피니쉬를 예쁘게 하려면 백스윙 올라간 상태에서 옆구리가 찌그러지는 걸 느껴주시고 엉덩이를 회전시키고 왼쪽 다리에 힘이 들어갔으면 무릎을 강하게 차면서 상체를 똑바로 세워주면서 팔을 모아준다. 여기까지 가고 오른쪽 어깨가 공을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조금 더 회전을 강하게 만들어주면서 이 모아진 팔이 내 머리 뒤통수에 눈과 눈 사이에 살짝 올라간다 라는 느낌으로 세워주시면 피니쉬가 예쁘게 나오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식으로 연습을 해 보시고 예쁜 피니쉬가 나오려면 정확한 자세로 연습을 하면 그 결과가 예쁜 피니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쁜 피니쉬 자세를 만들어 보시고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됐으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뱃살은 어떻게?
어?
뱃살은 어떻게?
뱃살 뭐 다음 생에 해야지. 아니야, 나 운동할 거야 이제 12월 달 시드전 끝나면.